육일삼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팔 일 도내 투표소 백구십육 곳에서 일제히 시작됐습니다. 아침 일찍부터 많은 유권자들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투표소를 찾았습니다.
제 하나 표도 그 선거한테 선거할 때는 또 귀중한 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의 작은 생각도 잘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에 나름 소중한 한 표라고 생각하고 첫날에 오게 됐습니다.
삼선 도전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최문순 도지사 후보는 이날 오전 열 시 강릉시 중앙동 주민센터 이 층 사전투표소에서 부인 이순우 여사, 둘째 딸 예린 씨와 함께 투표를 했습니다.
자기가 사는 곳이 아니어도 신분증만 가지고 가면 어디서든지 할 수 있다. 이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제가 있는 곳이 아닌 이제 다른 곳에 떠나서 하게 된 것입니다. 어, 유월 십삼일 날 선거 못 하시는 분들은 사전투표를 하셔서 어, 민주주의의 기틀을 좀 더 튼튼히 해주시기를 바라는 뜻에서 저도 사전투표에 참가했습니다.
자유한국당 정창수 도지사 후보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춘천시 석사동 춘천교대 학생회관에 마련된 사전투표소를 찾아 투표했습니다.
특정한 장소가 이제 한정되지 않고 움직이다가 편한 시간에 또 사전투표는 투표 당일보다 덜 혼잡스럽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주 저 상쾌한 마음으로 이렇게 사전투표하는, 또 다른 분들도 보니까 투표 자체가 이 즐거운 하나의 축제 분위기가 아니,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도교육감에 도전하는 민병희, 신경호 두 후보도 각각 춘천, 삼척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를 마쳤습니다. 십삼 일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려운 유권자는 전국 어느 사전투표소에서나 별도 신고 없이 미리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
우리 강원도민들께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보여주신 성숙되고 수준 높은 시민의식을 이번 선거에 있어서도 발휘해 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. 어, 아름다운 선거를 통해서 행복한 우리 동네를 만드는 것이 이 민주주의의 기본이 되는 것이니만큼 모두 투표에 참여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날 오전 여섯 시에 시작된 사전투표는 오후 여섯 시에 종료되고 구 일 마지막 날 사전투표 역시 오전 여섯 시에 시작돼 오후 여섯 시에 끝나게 됩니다. 투표소 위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선거정보에 접속해 검색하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주민등록증이나 여권, 운전면허증, 관공서나 공공기관이 발행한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 가운데 하나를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. 강원일보티비 이태영입니다.